할매 쏘라고?
응.
이 스테이크밖에 없어 여기?
응.
어.
아 이거 하나하나 내가 먹어야 되네.
뭐야 이거?
좀비 걸렸다. 좀비 나왔다.
좀비 나오면은 그 여기에 좀비 생체물질 보이죠? 이걸 먹고 좀비가 레벨업을 할 수가 있어.
안녕.
안녕.
뭐지?
어떻게 하는 거야?
그 여기가 국물 아닙니까?
나 총 없어.
이제 곧 좀비 나올 거야.
5, 4, 2,
붙어있지 마. 바로 죽어.
아, 나 애따 뜰래.
1.
붙어있으면 좀비 나온다.
오, 씨발! 없다, 없다, 올라가.
얘들아 길막 여기 방 들어가서 길막하자.
여러분들 여기가 국물 아닙니까?
얘 지하에 있다, 지하에. 집으로 온다 이제.
길막은 어떻게 해?
이거 바리케이트 주워서 설치하면 돼요.
아.
튀어! 아, 살려줘, 죽여, 죽여. 아, 미친.
는 뭐지? 아, 저기 있구나, 저렇게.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좀비 왔다, 좀비 왔다, 좀비 왔다.
나한테 오지 마요!
야, 얘네 존나 농성한다.
난 안 돼!
이거 T로 레벨업 한 거.
왔다.
T로 up 할 수 있어요, skill up.
야, 집에 두 명밖에 없어.
그 총알 장전해야 돼요, R로.
총알이 없네.
야, 총알 다 쓰게 만들어.
아, 이렇게 되는구나.
업그레이드 완료.
존나 패.
와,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존나 패.
왜 이렇게 많아? 다 드신 건가?
죽여, 죽여.
야, 못 나가. 집 안에 사람 못 나가.
야, 죽여! 여기 설치해, 뭐해! 여기 설치해야 돼!
바로 죽진 않네.
안 돼.
야, 인간 이제 한 명 남은 거 아니냐? 두 명인가?
아니.
어.
어디지? 우린 아직 죽지 않았어.
병력
야, 너네 죽을 각오 해라. 이제 끝났어, 너네.
나 왜 안 보여?
단단해. C4는 어떻게 써?
C4 그 숫자 키로 설치할 수 있지 않나?
야, 온다. 야, 바리게이트 치고 있다.
지하에 있다, 지하. 지하에.
얘들아 여기 있어, 여기.
아니 이거 피가 너무 빨리 나.
야, 총을 쏴, 뭐해?
쟤 그래 가면 알아서 가나.
어, 할매 뒤로 와. 뒤로 와, 할매. 안돼.
뭐야? 나 좀비 이기는 거 처음 봤어.
아니 시작하자마자 좀비가 너무 많은데? <laughs> 뭐지?
이거 시작하자마자 내가 좀비로 둘 만들었거든. 내가 숙주였다.
그러니까 붙어있으면 안 된다니까, 서로.
아, 외곽 자리 안 좋은데.
총도 주워야 되고 총알도 주워야 돼.
총알도 주워야 돼.
미안한데.
야, 총이 없다, 총이.
10, 9, 8, 7, 6, 5,
좆됐다, 총알 없다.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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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4, 2, 1.
여기 너무 무식한 아닌가?
씨발 좆됐다.
야, 쟤들 붙어있는데?
아니 빨리 모여 뭐해?
뭐 하냐고!
저기 총 없는 족밥 하나 있다.
빨리 뭐해?
총이 없다고.
안돼! 전 안 돼요! 전 안 돼요. 할매를 잡아가세요.
이 새끼야.
총알이 없는데, 씨. 큰일 났네.
출혈 타격이라는 게 있네.
왔다!
아, 저건 막을 수 있어. 저건 막을 수 있어.
아이 씨발 화염병 구워줘요.
맵을 모르겠다. 야. 또 이렇게 보니까 새롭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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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즈마건 있어 씨발.
야,
뭐야 나 뭐야? 나 뭔데 이렇게 강해? 나 뭐야?
강한 거냐고 자네.
야, 나가서 사냥해도 된다 이거.
야 저기 씨발 총이 금밀의 총인데?
어딜 감히 말이야 인간님 앞에.
야, 나가서 싸워, 나가서 싸워.
독간 죽여.
야, 나 나와, 나와, 나와. 좀비 잡을 수 있어 이제.
어딜 감히?
하나 내려갔다, 하나 내려갔다.
어딜 감히?
Oh shit.
어 뭐야?
좀비 새끼 죽여!
어딜? 죽여 죽여. 어 씨발 어디였어?
인간님한테 지금 뭐 감히 지금.
제가 아니에요.
어딜 씨발 간지럽지도 않던 새끼야.
맞아줘.
야, 저 좀비 때려.
뭐래?
어, 나 뭐야?
어라래? 어라래?
아 뭐야 뭐야 어디
다 죽었어.
아, 체력 회복이 되게 빠르네.
여기 밑 부셔놔.
Here's Johnny.
이거 지하에 있다.
야. 아, 지하에 물건이 풍족한데? 야, 아무도 지하 안 갔어?
다음 판에 지하 가야겠다. 아, 근데 지하 막기가 힘드네 좀.
양쪽에 입구가 있어갖고 힘들지.
어딨어?
어딨어?
동맹이
아, 찾았다!
아, 씨.
여기 있다!
혼자 남았었네, 씨.
사람 만나니까 되게 인간이 힘들어졌네.
오, 갑자기 힘들어졌어.
여기 꿀자리다.
우리 바로 훔쳐야 돼 이거. 우리 인간은 하나가 돼서 적을 상대해야 합니다.
총 어딨어? 씨발 총이 없어.
야, 좀비가 물건 많이 먹으면 개이득이겠다 이거.
10, 9, 8, 7, 6, 5, 4, 3, 2, 1.
야, 좀비 됐어, 좀비 됐어.
이거 씨발 존나 깔아놨다.
야, 미쳐, 미쳐, 미쳐. 이거 좀비가 이기죠, 이거.
야, 좀비!
몇 개를 까는 거야, 씨발.
얘 씨발 고배.
정도면 포토 잡기인데.
무조건 무조건.
얘들아, 가두리 양식이다!
이거 허접컷인데 이거. 어, 잠깐만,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되지, 죽으면 안 되지, 죽으면 안 되지.
이거 포토
어, 뭐야, 죽었어!
실례지만 타고 계십니다. 아니, 너 언제 죽었어 너는?
야, 좀비 너무 많은데? 야, 좀비 너무 많은데?
좀 가방도 있네.
뭐지? 와타시
2층에 2층에 존나 많아.
왜 살아있는 거지?
아니, 이거 좀비 하나 있는 거 아니었어?
어!
하나가 아니었잖아 이거.
좀비 둘이야?
어.
이게 어림도 없지.
저란돼요! 저란돼요!
아니, 뭐 존나 세네.
아, 저 한 번 봐줘요. 방금 화장실 갔다 왔단 말이에요.
자, 하나가 되자.
이거 C4 어떻게 터뜨림?
그거 G키인가 뭐 추가 키 없어?
F야.
이거 성폭력이야. 고발할 거야.
애들 마지막 2층에 있어, 2층.
2층.
2층 와, 2층이 피난처야.
짱 너무 맛있어.
좀비 레벨이 심상치 않은데.
야, 좀비 졸라 많아. 좀비 졸라 많아.
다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존나 세.
일단 후퇴. 적들 2층에 있어.
딜로만 했다. 야.
2층에 있다고.
야, 이거 위험하다 이거. 많이 뚫렸는데 이거.
2층에 다 같이 올라가. 다 같이 올라가.
가자, 다 같이.
나왔어, 나왔어, 방금 나왔어, 방금 나왔어.
좀비 살아나 좀비가?
야, 좀비가 왜 살아나?
존나 많은데?
좀비
좀비 살아나. 좀비 살아나.
좀비 살아나면 못 이기잖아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봤어?
좀비 살아나면
오이.
약간 병신 깬 느낌이 나는데.
좀비가 불어난 이상.
야, 카스에서도 좀비는 죽으면 뒤지는데 씨발.
부조리하다.
좀비가 한 명만 죽어도 바로 게임 그냥 기울어져 버리네 이거.
아, 총도 파밍해야 돼, 씨.
야, 다 집에 뭉쳐. 다 집에 뭉쳐.
이거 소파를 한 30개 까야 될 것 같은데.
30개는 못 참지. 야, 왜 방탄도 안 먹어서 이거?
방탄 입고 있잖아 이미.
7, 6, 5, 4, 3, 2, 1.
없어 없어.
아! 전 안 돼요. 전 안 돼요. 전 안 돼요. 전.
돼.
Anosi 어디야?
잘 가네, 씨발.
Anosi 몇 층이야?
나.
아니 그거 왜 벌써 터뜨려?
뭐야?
뭐야? 아, 안돼.
터졌어. 얘들아 좀비 여기 왔다.
사냥해 사냥해 사냥해.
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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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창고 들어온다, 창고 들어.
냄새가 난다.
야, 뭐 왔다.
살려줘. 이번 한 번만 막는 줄 알아.
어디서 할말 주제.
아, 밑으로 뛰어내릴 수 있네.
야, 이거 다 나왔. 야, 다 나오니까 지금 이때 좀비 늘려야 돼.
이거 무기 어떻게 바꿔?
손가방에 있는 거를 장비 아이템으로 옮기면
우클릭 한 다음에 좌클릭.
야, 총알 낭비하게, 총알 낭비하게.
우클릭한 다음에
되게 불편하네. 응?
아, 기관총.
아.
야, 지금 아래에서 티빙 보이는 것 같은데?
왔다! 왔다!
야, 뭐 왔냐? 야, 저거 못 쓰지!
야, 다 싸워, 다 싸워. 좀비 만들어.
죽여, 죽여, 죽여.
아, 이번 한 번만 봐주겠다.
야, 우리가 죽이러 가자.
맞아, 이거 우리 죽이러 가야 돼.
한 번만 봐주겠다. 고마운 줄 알아.
어, 할매사. 어디?
이 더러운 인간 놈들.
야, 죽었어.
아, 이거 그냥 무조건 버텨야 되네.
근데 씨, 3분 동안 버틴 게 말이 되나?
야.
좀 그런데?
야, 이거.
야, 레벨 좀 높은데 이제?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니, 초기 안 되잖아.
야, 뭐 온다!
야, 총알이야.
어, 뭐야, 왜 나가지?
야, 이거 안 되겠다. 레벨업 하고 막 가야 되는데.
야, 지금 빨리 파밍하고 와. 빨리 파밍하고 와.
인자를 먹어야 돼.
아, 이거 뭐지? 5렙 되면은 특수, 아, 6렙인가?
야, 뭐 왔다!
도망가자.
안돼! 전 안 돼요, 선생님! 전 안 돼요!
야, 뭐 떨어졌다.
야, 튀어! 튀어!
문도에게 와!
어딜 가니?
아, 난리 난데.
야, 피가 얼마 없어. 못 나와. 못 나와.
야, 이제 우리 좆됐다.
얼마 없어.
야, 우리 다 딸피야.
아, 손이도 안 돼.
먹고 다시 다 돌아오겠다.
야, 너무 길어 시간이.
야, 이거 파밍해야 되지 않아?
아이, 씨발. 무급상자 있네? 무슨 또 씨발.
피가 잘 안 달아.
한 사람밖에 못 먹어?
내가 부른 거야 저거.
어어.
부른 거니까 너밖에 못 먹는 거 아니야?
부숴
못 먹어지는데?
야, 안 부서져 근데.
으아.
나 이번 한 번만 맞추겠다.
죽여, 죽여.
뭘 봐줘? 저 구급상자 내 거야!
다 죽는다 이제.
야, 구급상자! 구급상자!
어떻게 먹어?
잘 가.
클릭한 다음에 안에 있는 거 보이거든.
아.
야, 존나 세.
내가 불렀는데 왜? 아, 이게 내가 부른 거구나 이게. 한 명 죽을락 하는데 어떻게 된 거지? 아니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아, 내부에서 좆됐다.
왜?
좀비 된 거야!
아니 씨.
뭐야 이거?
왜 갑자기 좀비 된 거야?
야, 왜 내부에서 왜 좀비가 됐어?
아니 바리케이드 누가 이렇게 무식하게 셨어?
그러니까 인자를 먹기에 가만히 두면 안 됐었지.
한 명은 어디 있지?
거시 한명 나갔네. <laughs> 대단하다.
그 와중에 한 명은 또 따로 살아있네.
지하 예상해봅니다.
어디야? 어디에 있어?
살려주시라요.
아 뭐야, Anosi야?
뭐야, 이거 지하에 개많은데?
야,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어디야?
지하 있어, 지하 있어.
아! 아, 안 돼.
길어 진짜.
못 이겨, 인간이.
감히 보급하러 가지 않고도 우리 링스가 않겠나? 돈 버는 패배한다.
이거 욕심낸 사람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체력팀만 나에게 줬어도.
바리케이트 자동차 있어, 자동차.
맹독탄 키트 이건 어떻게 쓰는 거지?
그냥 들고 있으면 자동으로 될 거예요.
아.
7, 6,
야, 좀비 부활하는 데다가 바리게이트 깔면 안 돼?
3, 2,
아, 그래 되긴 하지.
그러면 어차피
어, 뭐야?
야야야, 좀비 둘, 좀비 둘.
뭐야 뭐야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야, 너 끝났다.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여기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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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이!
아, 이게 맞아? 당첨도 못했거든.
동이 그건 맛있어!
야, 이거 너무 인간이 불리해졌는데?
나 총이 없어.
아, 여기 AK 있어.
안에 하나 있던데.
AK 하나 있어.
씨발, 총 어떻게 버려?
우클릭 후 땅 좌클릭.
아니, 좀비 너무 사기 아니?
그냥 뿌렸다.
오이 오이.
죽지도 않고, 씨발.
놈들을.
레벨 다운되는 뭐 그런 것도 없고.
아, 여기 다 있네, 2층에도.
어이 어이 어이, 배운 게 없는 거냐고.
야, 또.
배운 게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야, 인간 너무 세, 인간 너무 세, 지금.
인간은 또 체력 회복도 안 돼.
아, 너무 세요.
레벨 하면은 체력 올려.
동료가 되라. 너 동료가 되라.
내가 보기에는 공격력 못 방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
무조건 공격 못 방해야 돼. 나중에 못 버텨.
나 왜 이렇게 세?
돼가지고.
자동 재장전도 안 되고.
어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쓰면 그래 재장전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존나 세, 미쳤어.
이거 많은데?
존나 세.
얘들아, 우리 좀비들 레벨업 한 뒤에 가야 될 것 같다.
파밍하자, 파밍.
야, 지금 파밍할 때다.
바리케이드 좀 가져야 될것 같아.
우리 파밍하다 우리가 죽을 것 같은데?
안돼.
아, 왜 길을 막아?
여기 있었군. 여기 있었군. 여기 있었군. 너희들은 여기 그냥 천천히 그냥 거기서 말라 죽는 거지. 우린
보급상자 특성 찍어가지고 보급상자 찍어야 돼.
좀비들 레벨업 한 뒤에 가자.
야, 두 방이면 죽는데 좀비가?
업그레이드 어떻게 해?
보급상자 찍어야겠다.
일단 T에서 고를 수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아, 밖으로 나오기만 해봐. 나오기만 해봐.
셋만 남았나?
뭔가 잘못됐다.
떨어졌다.
죽었다.
아, 이거 먹을 수 있구나, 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네, 못 먹네.
나만 먹을 수 있을 거야.
슬쩍.
이거 안 죽어?
슬쩍.
야, 죽여, 죽여, 내가 죽일게.
슬쩍.
야, C4 좀 써봐.
<laughs> 하지만 우리 스페어가 다시 우리 쪽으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
보면 찍어야겠다.
야, 바리게이트가 얼마 안 남았는데?
야, 아직도 2분 넘게 남았어. 좆됐어, 바리게이트 어제 없어.
아니 씨, 병신개. 이게 게임이냐?
야, 이거 인간이 이길 수도 있어?
끝!
이길 것 같은데.
아니 이게 17렙 이상 되면 잡을 수가 없어.
안 죽는데.
이거 사람이 적을 땐 인간이 유리하더니.